잠깐만. 이거 왜 달리기도 있지? 왜 달리기도 있어? 감도 무슨 일이야? 야씨, 이거 감도 왜 이래? <coughs> 아니, 이 게임에서 감도를 깎고 있어야 된다고? 이거 맞아? 됐어, 됐어, 됐어. 으악! 뭐임? 그래서 뭐 하는 게임인데? 왜 아무 설명도 해주지 않지? 왜 아무 설명도 안 해준 게임 불친절해! 근데 이상현상을 발견하면 돌아가래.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너무 넓어, 맵이. 나 이거 못 외우는디? <coughs> 뭐가 다른 거야? 애가 날 쳐다보고 있어.
こんにちは。
으악, 깜짝이야! 어? 쉬운데? 잠깐만. 어두워졌다가 밝아진 것 같지 않아? 아닌가? 4. 벌써 4까지 왔어. 아저씨 16에 있고. 나 거실에서 동생이 기침하는 소리에 소름 돋을 뻔했어. 왜 이상이 없는 것 같지? 누구세요? 응? 아니, 튀어나오셨는데? <laughs> 아니, 튀어나왔잖아. 어떻게 나왔어? <laughs> 이게 그건가? 만화 찍고 나온다는 그런 건가? 진짜 현실이 됐네. 미친. 아저씨 안 자는 것 같아. <laughs> 아저씨 안 자는 것 같지 않아? 수상해, 뒤통수. 원래 이렇게 아저씨가 잘 보였나? 왜 안 주무시지? 왜 안 주무시지? 왜 안 주무시지? 왜 안 주무시지? 뭐야, 이거 금방 깰 것 같은데? 이거 맞아? 금방 깰 것 같은데? 쉬운데? 엄청 쉬운데? 뭐야, 생각보다 안 무서운데? 발소리가 하나 더 들리는 것 같지 않아? 깼는데? <laughs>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도시락 같은 건가? 어, 저거 보니까 배고파졌다. 아, 이거 그건가 보네. 이것도 이번에 그 후원자들 넣어놨나 봐. 만드는데 후원한 분들 넣어놨나 보다. 아이씨, 부럽다. 이분들. 야, 아까 그거 끝난 거 아니었어? <laughs> 아까 그것도 이상현상이었던 거야? 아니, 엔딩 크레딧인 줄. <laughs> 미쳤네. 아, 뭐야. 근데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나 좀 잘해. 나 잘하는데? 아, 별로 안 무서워.
불 좀 꺼줄래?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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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취소, 취소. 아, 잠깐만. 아, 갑자기 힘줘가지고 골 땡겨. 저 화장실까지 찾아야 되는 거면, 어? <laughs> 없지 않았어? 없지 않았나? 아저씨가 16번에 안 앉아 있었나, 혹시? 아니, 뭐야. 어, 맞는데? 이상 없는데. 원래 창문이 닫혀 있었나? 아, 이 새끼가. <laughs> 장난하나. <laughs> 날 바보로 알아? <laughs> 대놓고잖아, 너무. 날 바보로 하는 거야. 어딜, 어딜, 내 눈은 못 속이지. 이상한데? 원래 이랬나? 아직 이상현상 다 안 나왔다고? 그렇겠지, 그렇겠지. 나 지금, 나 몇 개, 이상현상 얼마나 봤어요? 나 많이. 깜짝이야! <laughs> 왜 거기 서 계신 거예요, 도대체? 아, 저걸 못 봤네. 뭔가 없는데?
딱히 없어. 있어. 어떻게 올라갔지? <laughs> 어떻게 올라갔는데 너? <laughs> 왠지 이상현상이 있을 것 같아. 근데 안 보여. 뭔지 모르겠어. 뭐가 이상현상이지? 뭔가 이상현상일 것 같단 말임? 근데 못 찾겠어. 일단 가봐. 그치? 뭐였을까? <laughs> 뭐였을까? 아니, 뭔가 느낌이 와. 이상현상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온단 말이야. 근데 뭐였는지 모르겠어. 뭘까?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니까? 뭔가 쎄해. 이 직감 같은 게. 아, 근데 직감만 믿고 게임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laughs> 뭐 이상해 하면서 갑자기 뒤돌아 갈 순 없잖아. 신칸센, 신칸센? 어? 막 내가 뭐야, 뭐.
Run.
아, 잠깐만. 너무 몸에 힘줬. 너무 몸에 힘줬다. 아, 어깨 아파. <laughs> 아, 어깨 아파. 나 소름 돋아. 야, 하반신은 어디 간 거야? 살인사건이에요. <laughs> 살인사건이에요. <laughs> 살인사건이에요. <laughs> 아, 미친. 하반신 어디 갔어? 무서워. 나 깬 거 같은데?
혹시 여기도 봐야 되나? 혹시 몰라. 긴장을 늦추지 마.
本日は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だいま当列車におきまして、線路上での接触事故がありましたので、安全確認のためしばらく停車いたします。運転再開におきましては、現在見通しが立っておりません。本日はお急ぎのところ、誠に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 Attention please. We have stopped momentary due to an injury.
누나!
There is no plan for the train to stop at this moment.
누나 사고 났대요.
Please excuse the delay.
누나, 누나, 사고 났대요. 아니, 누나 이 정도면은 그냥 기절한 거 아니야? 누나! 아니, 사고, 이렇게 큰 소리가 났는데 어떻게, <coughs> 아, 목 아파. 어떻게 모를 수가 있지, 누나? 헐, 씨, 깼다. 나 깬 거 맞죠? 깬 거 맞잖아. <laughs> 깼잖아. 깬 거 맞지? 전화 안 걸리네. 어림도 없다고? 어림도 없어? 뭐야, 너?
お兄さんすごいね。
너 뭐야?
成功したんだね。キョロキョロしてどうしたの？
<laughs> 걸렸다. <laughs> 두리번거리는 거 걸렸다.
もしかしてここが運転室になってるって思った？
어? 맞네? 이 꼬맹이가 운전실에 도착할 거랬잖아.
冗談はよしてよ。新幹線にはグリーン車があるんだよ。
아, 거짓말 치지 마.
お兄さんなら知ってるよね。
<laughs> 혹시 나 이제 비즈니스석 <laughs> 들어가는 거냐?
じゃあね、運転室はどこでしょ
아, 나 놀리는 거 아니야.
う？そ れはね、グリーン車の向こうだよ。
어른 놀리는 거 아니야.
どこが0号車の？
장난아니야?